자, 상승과 하락 속 여러분이라면 지금 현재 어떤 포지션에 진입하시겠습니까? 롱, 숏 아니면 패스. 선택 시간은 딱 오 초 드리겠습니다. 이제 차트 속 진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TradingView 기능에 있는 고정 볼륨 프로필과 알에스아이 그리고 오십 이엠에이를 추가해보겠습니다. 지난 차트를 보시면 하락 속 고정 볼륨 프로필 피오씨 구간에서 지지를 해주자 매수세가 나오면서 큰 상승을 해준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상승도 잠시, 곧 바로 윗꼬리를 보여주며 재차 하락이 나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락 이후 피오씨 구간 고정 볼륨 프로필에서 재차 반등을 해주었지만 여기서 저항을 해주고 있는 건 오십 일 이평선인데요. 보이시는 것처럼 돌파를 못하자 매도세가 크게 나오며 피오씨 구간도 이탈해준 모습이죠. 이 검정선으로 되어 있는 건 고정 볼륨 프로필 피오씨 구간인데요. 즉 피오씨 구간은 많은 매물대가 쌓여있는 구간입니다. 저항과 지지 역할을 해줄 수 있죠. 이후 반등이 나와주기는 했지만 매도세가 나오며 재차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주목을 해야 될 건 가격은 다시 한번 저점을 찍었는데 알에스아이는 상승하고 있다는 점에서 상승 divergence가 발생이 되었다는 겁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발생 이후 가격은 큰 상승을 해주고 있죠. 이후 저항 매물대에 막히고 알에스아이에서 과매수 구간에 들어서자 차트는 다시 한번 하락이 나오고 피오씨 구간에서 지지를 해주나 했으나 매도세가 나오며 흑삼병 패턴을 만들자 깊은 하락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이후 아래꼬리가 나오며 반등을 해주고는 있지만 피오씨 구간과 오십 이엠에이 저항 돌파를 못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항 자리는 돌파를 해주면 얇아지는 성향도 있지만 크게 한번 내려줄 수 있는 자리라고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돌파를 못하고 주저앉을 거라 생각해 현재 자리에서 숏 포지션에 진입해보겠습니다. 이렇게요. 더 많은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며 실시간 매매 전략이 궁금하시다면 프로필에 있는 링크로 신청해주세요.